오늘의 이야기입니다. 어느 자매님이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지 인간인지 헷갈려요. 친구들과 대화할 때 이 부분에서 자주 혼란스럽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데요. 실제로 일부 이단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잘못 해석하여 혼란을 주기도 합니다. 예수님을 단순히 성대한 인간 혹은 신의 메신저로만 보는 해석들이 그 예입니다. 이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요한복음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존재하셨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는 예수님이 신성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명확히 드러내는 구절입니다. 동시에 예수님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셨습니다. 이처럼 예수님은 완전한 신성이자 완전한 인성인 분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왜 이것이 중요한가요? 만약 예수님이 단지 신적 존재였다면 우리의 고통과 연약함을 이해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. 반면에 예수님이 단지 인간이었다면 우리의 죄를 대속한다고 할 수 없었겠죠. 이